안녕하세요. 호풀 채널의 창훈입니다. 머리카락은 한 달에 1cm 정도 자라는 것이 일반적입니다. 그런데 눈썹과 팔, 다리털, 겨털은 왜 머리카락만큼 길게 안 자라는 걸까요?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우리의 몸에는 머리카락과 눈썹을 포함해 대략 500만 개의 모발, 즉 털이 있습니다. 사람의 모발은 성장기, 퇴행기, 휴지기의 단계를 거치면서 수명을 다합니다. 성장기에선 모발을 성장시키고, 퇴행기에선 모낭이 새로운 세포를 만들고, 휴지기에선 모낭이 활동을 멈추고 이때 머리카락이 빠지게 됩니다. 휴지기 때 머리카락 빠지는 양이 많아지고 성장기로 잘 돌아가지 않으면 탈모로 볼 수 있습니다. 일정한 기간이 지나면 저절로 빠지고 얼마 후 새털로 나오게 됩니다. 머리털은 2년에서 6년 이상 성장기를 가지게 되는데 눈썹의 경우 그 수명이 대략 3, 4개월 정도 밖에 안 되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7에서 11mm 정도 길이를 갖습니다. 눈썹은 계속 자라고 있지만 성장 기간이 짧아 잘 안 자라는 것처럼 보입니다. 눈썹보다는 머리카락이 많은 혈관으로부터 풍부한 양분을 공급받아 더 잘 자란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정리하자면 머리카락보다 성장기도 짧고 수명도 짧습니다. 그리고 머리카락은 혈관에 많은 영양분을 많이 공급받지만 나머지 털은 그렇지 않습니다. 그래서 머리카락을 제외한 나머지 털들은 길게 자라지 않습니다. 여기까지 눈썹은 왜 머리카락만큼 길게 자라지 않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